자존감을 찾는 습관의 법칙. 습관이 인생을 지배한다. 나는 현재 누구보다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 내 인생을 백팔십 도 바꾸게 된 지혜를 담아 이 책을 썼다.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내 인생은 엉망이었다. 나는 이십 년 넘게 마음의 늪에 빠져 있었다. 나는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든 빠져나오고 싶었다. 나는 무엇인가 절실했던 순간 습관이라는 키워드를 만났다. 먼저 내 인생을 지배했던 습관에 관해 이야기해보려 한다. 첫째, 인생을 살면서 쉽고 자극적인 것만 선택했다. 대표적으로 술이 있다. 담배도 가장 나쁜 습관 중 하나이다. 또 다른 쉬운 선택으로는 유흥업소 출입이 있다. 둘째, 나에 대한 고정관념을 운명이라고 믿었다. 몸에 밴 습관만큼 마음의 습관도 중요하다. 셋째, 나는 평생을 평범하게 살길 기도했다. 평범이라는 것은 자기가 보는 세상에 쳐놓은 울타리 같은 것이다. 습관은 인생 전반에 걸쳐 있다. 우리의 사소한 말버릇, 마음버릇이 큰 태풍이 되어 돌아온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사람들은 대개 잘못 선택한 것을 그냥 내버려 두는 습관까지 있다. 이 악물고 등 돌리지 않으면 결국 또 쉽고 자극적인 것에 끌리게 되어 있다. 내 인생은 끝도 없는 터널에 갇혀 있었다. 어느 날 간절한 마음에 자석같이 끌려 책을 다시 읽기 시작했다. 자존감, 긍정, 자세, 습관, 불안, 회복 탄력성, 실행 등 연관 키워드로 나오는 책들을 읽으며 실천했다. 좋은 습관을 만들고 붙이고 나쁜 습관을 버렸다. 작은 한계들을 넘어가는 과정이 이어졌다. 나는 다른 사람이 되어버린 지금 행복하다. 운동에 대한 부분도 행복에 대한 부분도 계속 체득해 나갈 것이다. 재산이 늘었다거나 세상에 업적을 세우지는 못했다. 그러나 내 마음에 평화가 오고 인생의 법칙을 어느 정도 알게 된 것에 감사할 따름이다. 만약 습관 만들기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을 꼽으라면 나는 이렇게 대답하겠다. 책은 분명히 도움이 된다. 그러나 반드시 자기만의 스타일로 습관을 체득해야 한다. 좋은 습관은 그리 많지 않아도 된다. 핵심 습관은 다른 좋은 습관들을 끌어들인다.
다이어터가 아니라 유지어터를 목표로 삼아라. 좋은 습관을 유지하기는 쉽지 않다. 왜냐하면 주변 환경이 계속 변화하기 때문이고 삶의 우선순위가 계속 조정되기 때문이다. 습관을 만들 때 작은 일의 성과를 느끼고 자기 자신의 노력에 대한 가치를 알아야 한다. 습관 만들기는 굉장히 행복하다. 습관 만들기를 생각하고 있는 당신은 굉장히 행복한 사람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습관 만들기는 다음과 같은 전제 조건이 필요하다. 첫째, 시간이 있어야 한다. 혹은 나를 위해 시간을 만들어야 한다. 돈이 없어 가난한 것이 아니다. 시간을 모두 남에게 팔아버린 사람은 가난하다. 혹시 현재 시간을 다 팔아버린 사람이라도 좌절할 필요는 없다. 당신의 잠재의식이 지금 상황에 있어서 그것이 최선이라고 판단한 것이다. 둘째, 내가 인식하고 있는지의 여부를 제쳐두고도 스스로를 챙기려 하고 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십사 시간 활동한다. 잘 때도 잠재의식 스위치는 꺼지지 않는다. 사회, 가족 구성원으로 역할을 하는 나도 중요하다. 그러나 조금 내려놓을 수는 없을까? 나에게 신경을 좀 더 써보자. 하고 싶은 일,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해야 하는 일들이 있다. 가장 좋은 습관은 습관 만들기를 습관화하는 것이다. 습관 만들기에 한참 열을 올리고 있을 때 나의 습관 가지수가 스무 개가 넘었다. 스무 개의 습관이 모두 행동 습관은 아니다. 생각하는 습관도 있다. 그리고 몇 분이면 완료하는 습관들도 많다. 습관을 유지하는 스킬 몇 가지를 소개한다. 첫째, 일단 실행하기 쉽게 세부적으로 쪼갠다. 내 습관이 스무 개까지 늘어난 이유는 쪼개기를 해서이다. 주말 청소를 예로 들어보겠다. 주말 청소 습관을 쪼개면 빨래, 정리정돈, 청소기, 설거지, 분리수거, 자동차 정리와 같이 여섯 가지이다. 익숙해지면 합치면 된다. 둘째, 실행하는 주기별로 카테고리를 나눈다. 나의 경우는 수시, 일주일 주기, 주말 등으로 구분하였다. 수시 트레이닝 항목에는 긍정 트레이닝이 있다. 각종 긍정 트레이닝으로 마음을 계속 관리해 주어야 한다.
하루 주기 습관으로는 아침 먹기, 운동하기, 일기 쓰기 등이 있다. 주말 습관으로는 볼링, 낮잠 안 자기, 청소 등이 있었다. 셋째, 하지 않아야 하는 것도 습관 앱에 추가한다. 나에게는 대표적인 항목이 퇴근길에 맥주 사지 않기였다. 좋은 습관 유지어터가 되기 위해서는 주기적인 삶의 우선순위 조정도 필요하다. 유지어터가 되기로 마음먹으면 용기도 덤으로 얻는다. 어떻게든 되는 쪽으로 생각한다. 달리기를 해야 하는데 며칠째 계속 비가 왔다. 네덜란드 속담에 이런 말이 있다. 비에 젖은 자는 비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비 오는 날 달리기로 마음먹었다. 조금만 용기를 내면 되는 일이다. 비 오는 날 달리기를 하면 정신력이 강해진다. 자신에게 떳떳할 수 있다. 이십일 일 반복 후에는 리듬과 패턴을 바꿔가며 습관을 병행해야 질리지 않는다. 습관의 반복 속에 커뮤니케이션, 시간관리, 우선순위 조정, 회복 탄력성 등을 추가하면 누구나 에너지 넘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자신한다. 습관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 다른 사람이 된다는 건 어떤 것일까? 술자리 같은 데서 한두 번씩은 꼭 듣는 말이 있다. 사람 바꿔 쓰는 거 아니래. 그러니까 그 일 너무 마음에 두지 마. 그런데 만약 나를 바꿔야 한다면 정말 나도 바꿔 쓰는 게 힘든 것일까? 우리도 바뀔 수 있다. 일. 무엇이 되었든 체력이 먼저다. 당신이 운동에 중독되길 바란다. 달리기는 정말 빠르게 중독된다. 나는 머리가 복잡해지면 밤낮으로 나가서 달렸다. 달리기를 하면 머리가 좋아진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달리면 뇌가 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낸다. 게다가 달리기를 하면 걷기도 따라온다. 심리치료를 받거나 마음 공부를 하려고 해도 운동이 먼저다. 운동은 디엔에이도 바꿀 정도로 강력하다. 이. 병원에 가거나 심리센터를 찾는다고 바로 해결된다는 생각은 버리자. 분명 전문가를 찾는 게 맞다. 그러나 그들은 도움을 주는 사람이지 대신해서 병을 다스려주는 사람이 아니다. 결국 자신의 마음을 스스로 돌보아야 한다. 다른 사람 입장이 되어 자신의 마음을 돌봐야 한다.
삼. 자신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한다. 자신을 믿을 수 있어야 타인도 신뢰할 수 있다. 적당한 자신감을 갖기 위해서는 타인과의 비교를 지양하고 자신의 기준을 제대로 세워나가야 한다. 사. 짜증내고 화내고 무기력하고 우울해하고 있는 것이 마냥 나쁜 것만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보자. 좀 부끄럽더라도 겉으로 내보이는 게 나을 수 있다는 이야기다. 마음의 병이 정말 속에서만 곪으면 사고가 난다. 당신은 감정체가 아니며 감정 또한 당신이 아니다. 감정은 그냥 당신이 경험하는 것일 뿐이다. 나는 우울하다고 할 때 나는 우울이다의 뜻이 아니라 나는 우울한 감정을 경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한 표현이다. 오. 죽을 때까지 이상적인 인간형을 꿈꾸자. 언젠가 내 성공의 차례가 돌아온다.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 물질적인 꿈들은 간절히 바라더라도 눈앞에 나타나기까지 시간이 걸린다. 그러나 어떤 꿈들은 선언하거나 마음먹은 즉시 실현된다고 말하고 싶다. 좋은 습관 만들기가 습관이 된 사람. 위기가 기회라는 말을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아는 사람. 과정을 즐긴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아는 사람. 에너지가 바뀐 사람. 에너지가 넘쳐서 나눠줄 수 있는 사람. 힘든 과거도 담담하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 트라우마를 발판 삼을 수 있는 사람. 자신에 대한 선입견을 지우고 한계를 두지 않는 사람. 바른 자세를 가지고 미소를 가지는 사람. 힘든 일이 있어도 툭툭 털고 일어나 헬스장에 가는 사람. 그래, 그런 사람이 되는 거다.